중2 동아이 3과 본문 수업을 시작합니다. 제목은 The Star of Stars입니다. 자, 이번 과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첫 번째 아이돌이라고 생각하는 피아니스트 프란츠 리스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 과의 주요 문법입니다. 우리 첫 번째는 수동태입니다. 자, 예문에 보시면 The Beatles were loved by many people 이라고 해서 비틀즈는 were loved라고 해서 우리 비동사 플러스 pp는 수동태 공식이죠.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사랑을 받았다. 이렇게 수동태가 되면 주어가 어떤 동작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형태 비동사 플러스 pp 그리고 by 플러스 행위자 오는 거 보셔야 되겠고요. 자, 우리 이걸 능동태로 고쳐보면은, 자, 우리 많은 사람들이 비틀즈를 사랑했다라고 바꿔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by 플러스 행위자가 문장의 주어로 와서 many people, 그 다음 능동태로 고치는데 여기가 지금 과거 동사기 때문에 사랑했다, loved가 오고요. 다음 주어가 이제 목적어 자리에 가겠네요. 그래서 many people love the Beatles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수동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주어가 어떤 동작의 대상이 돼서 동작을 당할 때 우리는 수동태를 쓰고요. 해석은 뭐뭐가 되다, 당하다의 의미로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형태를 보시면 주어 다음에 우리 수동태는 비동사, 그 다음 pp, 그리고 by 플러스 행위자의 형태로 쓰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예문을 하나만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He wrote the letter 라고 해서 그가 편지를 썼다라는 예문입니다. 그러면 이 문장의 목적어인 the letter가 쓰여지는 게 되겠죠. 수동태를 바꿔보면 the letter, 그 다음 수동태는 비동사 플러스 pp인데 여기가 지금 과거기 때문에 비동사도 과거로 바꿔줘야 되겠네요. Was written, 그리고 by 다음에 행위자를 써야 되는데 이때 he, 주어가 목적어 자리로 옵니다. by가 전치사기 때문에 목적격으로 바뀌어서 by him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접속사 if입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if you like today's idol, 자, 여러분이 요즘 아이돌을 좋아한다면 you will love the original idol. 당신은 원래 아이돌, 처음에 아이돌을 좋아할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우리 조건의 접속사 if는요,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이 되고 우리 가능한 상황을 말하는 조건절을 이끌 때 사용이 됩니다. 우리 보통 if절에서는요, 우리 조건이라든가 컨디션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미래 시제가 아닌 단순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는 거에 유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예문 하나 보면 if they hear the truth, 그들이 만약에 진실을 듣는다면 they will be amazed by it. 그들은 그것에 놀랄 것입니다. 라고 했네요. 자, 진실을 듣는 것 사실은 미래일이지만 우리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라는 거. 따라서 will hear로 쓰지 않는다는 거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문 수업 들어갑니다. The Star of Stars입니다. Do you have a favorite K-pop idol? 자, 당신은 가장 좋아하는 K-pop 아이돌이 있습니까?
Many students will answer yes. 많은 학생들은 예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These students often show great love for their stars. 자, 이런 학생들은 그들의 스타에 대한 큰 애정을 보여줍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지금 보면 often이라는 빈도부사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빈도부사는 위치 문제로 출제가 많이 되는데요. 일반 동사 앞 그리고 조동사, 비동사 뒤에 위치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show라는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하고 있네요. Some scream madly at concerts. 자, 우리 some 그 다음 밑에 보면 others가 나왔는데 우리 부정대명사 some others 하면 어떤 학생들은 이렇고 다른 학생들은 어떠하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해석을 해보면 몇몇 학생들은 자, 미친 듯이 괴성을 지릅니다. 콘서트장에서. Others wait hours to take pictures of their stars. 다른 학생들은 몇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들의 스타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자, 지금 보면 to take가요. 사진을 찍기 위해서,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이런 것을 우리 to부정사 부사용법 중에서도 목적용법이라고 합니다. 우리 용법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Some students even travel. 자, 어떤 학생들은요, 심지어, 이때 even은 심지어라는 부사네요. 심지어 여행을 갑니다. To another city, 즉 다른 도시로 이동을 합니다. To see their favorite stars. 자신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타를 보기 위해서. 자, 지금 to see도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to부정사 부사 목적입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 some others. 어떤 학생들은 어떻고 다른 학생들은 어떻다 해서 우리 부정대명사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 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될 때는 부사 목적용법이라는 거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Idols are recent creation. 자, 그러면 아이돌이라는 것은 recent 하면 최근에란 뜻이죠. 최근의 창조물인가? No way. 자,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라는 거죠. Did idols begin with the Beatles in the 1960s? 자, 여기 보면 in the 1960s라고 해서 1960년대라는 명백한 과거 시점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전체적인 시제는 과거 시제가 나왔네요. 자, 그래서 아이돌은 1960년대 비틀즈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까? They were loved by many. 자, 여기 보면 그들은, 이때 they는 바로 the Beatles가 되겠죠. 자, were loved에서 우리 수동태 배웠습니다. 메인 문법입니다. 비동사 플러스 pp. 자, 사랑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때 many는 many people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능동태로 전환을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사랑했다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many 그 다음 동사 과거 시제로 써주면 loved them으로 여러분 전환할 수 있겠습니다. But they were not the first. 그러나 그들이 최초는 아닙니다. 라고 했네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문법은 우리 비동사 플러스 pp, 우리 과거 수동태 공식 알아두시고요.
How about Elvis Presley in the 1950s? 자, 우리 how about은 뭐뭇은 어때? 라는 겁니다. What about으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1950년대 엘비스 프레슬리는 어떤가요? Not even close. 우리 close라는 것은 가까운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가까운, 가까이에, 그래서 가깝지 않다, 전혀 가깝지 않다라는 뜻이죠. 완전 헛짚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To find the answer. 자, 답을 알아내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to find가 문장 맨 앞에 왔는데 주어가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to부정사 다음에 콤마가 왔다라는 건 이 to부정사가 독립적인 성분으로 쓰였기 때문에 부사용법이에요. 그리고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서기 때문에 목적용법입니다. Let's take a time machine to a concert hall. 자, 우리 let's 플러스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하자라는 뜻입니다. Take a time machine 하니까 타임머신을 타고 갑시다. 어디로? 콘서트장으로. 언제? 그 1845년 비엔나로라고 했네요. 여기 보시면 in 플러스 도시명 그리고 in 플러스 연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빈칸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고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 how about 하면 뭐뭐는 어때? 라고 해석이 되고요. What about 명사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o find the answer 하면 답을 알아내기 위해서 라고 해서 우리 부정사, 부사, 목적용법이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All the seats are filled. 모든 좌석들이 다 꽉 찼습니다. 우리 all the 다음에 복수명사 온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unlike other concert, 다른 콘서트와 달리, 우리 unlike는 뭐뭐와는 달리라는 전치사로 쓰였습니다. The side of the piano, 자, 우리 피아노의 옆면이 face the audience, 청중을 향해 있습니다. 여기서 face는요, 명사 얼굴이 아니라 동사로 향하다라고 쓰였다라는 거 보셔야 되겠네요. This way. 자, 이렇게 함으로써, this way는 앞문장이 되겠죠? 피아노의 옆면이 청중을 향하게 함으로써 the audience can see the handsome 185 cm pianist better. 자, 청중들은요, can see, 볼 수 있습니다. 잘생긴 185cm의 피아니스트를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라고 했네요. 여기서 better는요, 사실은 see well, well의 비교급이 되겠고요. 우리 피아니스트 같은 경우는 피아노라는 명사에다가 ist를 붙여서 피아니스트, 사람을 만들었네요. He doesn't have any sheet music with him. 자, 우리 doesn't have, 그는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sheet music 하면 악보란 뜻이죠. 그에게는 악보가 없었습니다. He began to play from memory. 우리 begin to play 하면 우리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하던데요. begin이라는 동사는 to부정사, 동명사를 모두 목적어로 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본문이 변형이 돼서 playing으로 써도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기억으로부터 연주를 하기 시작합니다. 즉 악보를 보는 것이 아니라 기억해서 이제 연주를 하는 게 되겠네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 begin to부정사 또는 begin 다음에 ing 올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He started slowly by softly touching the key. 자, 그는 시작합니다. 우리 slowly 하니까 천천히 시작합니다. 우리 slowly가 앞에 있는 동사 start를 꾸며주고 있고요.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부드럽게 건반을 만지면서 음악을 연주하기 시작합니다라고 했어요. 우리 by ing 보시고요. All the people hold their breath. 자, 모든 사람들이 hold their breath 하면 숨을 죽이다라는 표현입니다. 알아두시고요. Because they don't want to miss a single note. 자, 왜냐하면 그들이 want 다음에 to부정사죠. Miss a single note. 단 하나의 음도 놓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이 문장에서 중요한 문법은 일단 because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우리 접속사가 오면 뒤에가 어떻죠? 완전한 절이 온다는 거 아셔야 되겠네요. 여기에 만약에 because of가 오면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want라는 동사는요. 뒤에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예요. 여기다가 missing이라고 쓰면 안 되겠습니다. 자, 우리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우리 want도 있지만 원하고 바라고 희망하다, want, wish, hope, 또 기대하다, expect, plan, 계획하다. 주로 미래지향적인 동사들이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이제 miss라는 동사가 다의어로 출제가 되면 지금은 놓치다라고 해석이 되지만 그리워하다, 또 이해하지 못하다, 또 식사 등을 거르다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문맥상에서 이 miss의 의미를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문법은 우리 by 플러스 ing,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이 되네요. 우리 동명사 형태 오는 거 보시고요. 그 다음 want라는 동사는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라는 거 알아두시고 miss의 의미 놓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He built up speed. 그는 점점 속도를 높입니다. And his long fingers pressed down on many keys at once. 그의 긴 손가락이, 우리 press down 하면 누르다라는 뜻이죠. 많은 건반을 at once. 여기서 at once는 동시에 한꺼번에 누릅니다. This make the music very powerful and rich. 자, 이것이 가리키는 것은 앞문장이 되겠죠. 그의 긴 손가락이 많은 건반을 동시에 누르는 것이 make라는 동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형식 동사로 쓰였어요. 그 음악을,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인데 선생님이 목적격 보어에는 형용사 형태가 온다고 했습니다. 부사는 문장 성분이 될 수 없기 때문에 ly 붙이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우 힘있고 그리고 rich, 아주 풍성하게 만듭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우리 보통 make가 오형식으로 쓸 때는 우리 서술형으로 많이 나오니까 꼭 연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The audience pay attention to his every little body movement. 자, 청중들은요, pay attention to 하면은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청중들은 그의 모든 작은 신체 움직임까지 집중을 합니다.
His long beautiful hair. 자, 그의 긴 아름다운 머리카락이 flies everywhere. 사방에 날립니다. It's like watching a piano and ballet performance at once. 자, 우리 it's like 그것은 마치 뭐뭐와 같다라고 했는데 like는 전치사죠. 우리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형태 오는 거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watch에다가 ing, watching이 되겠네요. 피아노와 발레 공연을 at once, 동시에 보는 것과 같습니다라고 했네요. 우리 at once는 앞문장에서도 나왔습니다. 동시에 at the same time이랑 같은 표현이라는 것까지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것은 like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형태 오는 거 보시기 바랍니다. Time flies. 시간이 쏜살같이 흐르고 the concert ends. 음악회가 끝납니다. People scream and throw flowers and pieces of clothing onto the stage. 사람들은요, 소리를 지르고 여기 보면 and가 등위 접속사죠. scream과 throw가 지금 병렬 구조되어 있습니다. 던집니다. 꽃과 옷을 onto 하니까 어디 어디 위로라는 뜻이 되겠죠. 무대 위로 던집니다. The concert hall goes wild. 자, 그 콘서트장은 열광의 도가니가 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 go 플러스 wild 형용사가 오면 뭐뭐하게 되다라고 해석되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Who was this amazing star? 자, 이 놀라운 스타는 누구일까요? 우리 amazing 하면은요, 지금 현재 분사인데요. 뒤에 있는 스타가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주는 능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amazing 현재 분사를 썼습니다. 여기다 amazed라는 과거 분사 쓰지 않도록 합니다. His name was Franz Liszt. 자, 그의 이름은 프란츠 리스트입니다. 그리고 he was born in 1811 in Hungary. 자, 우리 be born 하면 태어나다라는 뜻이죠. 항상 수동태로 쓰는 표현입니다. 과거 수동태죠. 그는 태어났습니다. 1811년에 헝가리에서. 우리 전치사 in, 연도 그리고 장소에 큰 장소 앞에 쓴다라는 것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He first started playing the piano. 자, 그는 최초로 처음으로 피아노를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했는데 우리 start라는 동사는요, 목적어로 이렇게 동명사도 취하지만 to부정사도 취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to부정사, 동명사를 모두 목적어로 취하고 의미 차이가 없는 아이들은 like, love, start, begin, hate, continue. 특히 이제 학교 시험에 많이 나오는 like, love, start, begin 정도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When he was 7. 자, 그가 7살이었을 때. 자, 이때 when은요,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는 시간의 접속사입니다. 우리 시간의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오겠죠. 자, 의문사로 쓰일 때는 when은 언제라고 해석이 됩니다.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네요. Liszt later became a great pianist, composer and teacher. 자, 리스트는 나중에 became 되었습니다. 훌륭한 피아니스트이며 작곡가이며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라고 했네요. 여기 보시면 피아니스트 명사, 그 다음 composer and teacher라고 해서 이렇게 셋 이상의 명사를 나열할 경우 마지막 명사 앞에다가 접속사를 쓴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 be 플러스 pp, 수동태 표현, be born 하면 태어나다라는 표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tart라는 동사는 동명사, 투부정사를 모두 목적어로 취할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But many people think of him as the first idol. 자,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 think of A as B 하면 아주 중요한 숙어입니다. A를 B로 생각하다라는 뜻이죠. 그를 최초의 아이돌이라고 생각합니다. Why don't you give his music a listen? 자, 우리 why don't you 다음에 동사 원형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뭐뭐 하는 게 어때? 제안하는 표현입니다. 우리 뭐 let's 플러스 동사 원형, 뭐 how about ing 다 같은 표현이죠. 그의 음악을 들어보는 것은 어때? 라고 해석이 되네요. 우리 give 명사 a listen 하면 뭐뭐를 들어보다라는 표현입니다. If you like today's idols, 여러분이 만약 오늘날 요즘의 아이돌을 좋아한다면, 자, 이번 과의 메인 문법이죠. 조건의 접속사 다음에 우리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뒤에는 그대로 주절일 경우에는 미래로 써준다라는 거 보셔야 되겠습니다. You will love the original idol. 당신은 본래의 원래 첫 번째 아이돌도 좋아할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숙어는 think of A as B 하면 A를 B로 생각하다라는 숙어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조건의 접속사 if가 나오면 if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고 주절은 그대로 미래로 쓴다라는 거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After you read입니다. 선생님과는 B번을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단어를 사용하여 본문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신문기사를 완성해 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1845년 8월 11일 비엔나 일간지입니다. The Star of Our Time이라고 해서 우리 시대의 그 스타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Yesterday, Franz Liszt performed his piano concert very successfully in Vienna. 리스트라는 연주자가 아주 비엔나에서 성공적으로 콘서트를 했다고 합니다. This concert was different from, 우리 be different from이라는 숙어 알아두셔야 되겠네요. 뭐뭐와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이 콘서트는 다른 콘서트와는 달랐습니다. The side of the piano, 자, 우리 피아노의 옆면이 face the audience, 청중을 향해 있었고요. They could see Liszt better this way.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리스트를 청중들이 더 잘 볼 수 있었다라고 했네요. He didn't have any sheet music 해서 악보를 가지지 않았고 played from memory에서 기억을 해서 연주를 했습니다. His music was so powerful and rich. 그의 음악은 아주 힘이 있었고 풍성했다라고 했네요. When the concert ended, 자, 콘서트가 끝났을 때 the concert hall went wild라고 해서 콘서트 홀은 열광의 도가니가 된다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이번 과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첫 번째 아이돌이라고 생각하는 피아니스트 프란츠 리스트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주요 문법이 들어간 문장을 주의 깊게 보시면서 본문 내용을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중2 동아이 3과 본문 수업을 마칩니다.